안녕하세요. 쓰리디 메이커 고고비바입니다. 어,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기 예상문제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Fusion 삼백육십을 실행해주세요. 오늘은 이와 같은 모델링을 해볼 거고요. 도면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두 개가 겹쳐 있는 게 좀 복잡해 보이는 게죠. 이제 파트 원 여기 손잡이처럼 하는 부분하고 여기 파트 투로 나눠져 있고 링크 걸려져 있고요. 이것을 한번 제가 좀 보기 쉽게 개별 파트 원과 파트 투로 나누어서 한번 봤습니다. 파트 원은 이런 모양이고요. top에서 본 걸 이제 스케치한 후에 이렇게 두께의 형태를 주시면 되겠죠. 파트 투는 이런 모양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본 모양으로 해서 진행을 하면 되겠죠. 실기 시험에서는 이렇게 음영이 없는 형태로 나온다고 합니다. 음영을 안 주면 애매한 음, 게 느껴지는 모델링들이 있어서 사실 시험 때 음영이 좀 나왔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동해서 제가 좀 변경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와 같은 것을 어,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창을 열어주시고요. 네, component를 두 개 생성을 하겠습니다. 파트 원, 파트 투. Component의 이름은 그냥 변경하지 않고 진행을 할 거고요. 시험 때는 오프라인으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 여덟 개 파일 저장하는 거 항상 인지하시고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component 원을 활성화시켜 주시고요. Create Sketch 엑스와이 plane을 선택해 주시고요. 도면을 불러오겠습니다. 제가 좀 파트 원과 파트 투를 나눠서 도면을 그려봤고요. 시험장에서는 이렇게 친절하게 나오진 않겠죠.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이 화면상에서 보면서 하기에는 한 이제 어셈블리 되어 있는 것은 어, 수치를 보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구분해 봤습니다. 음. 자, 먼저 단축키 C 해주시고요. 단축키 C 해주시고요. 원점을 중심으로 그리겠습니다. 네. 지름 십이고요. 단축키 C 눌러주시고요. 십사 엔터 쳐주시고요. 확대를 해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치수선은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양쪽으로 원을 중심으로 대칭되어 있고 같은 사이즈죠. 그래서 라인을 선택해 주시고요. 스냅이 이렇게 걸려지기 때문에 스냅을 이렇게 걸려진 상태로 해주면 조금 더 쉽겠죠. 지금 여기가 스냅이 이 원하고 되지 않아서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네. 닫힌 프로파일이 돼야만 이렇게 색깔이 변경되는 거니까 그걸 확인하시면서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 이퀄 구속 조건으로 이 선과 이 선을 할게요. 네. 그리고 어, 단축키 T 눌러주시고요. 치수는 육, 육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전체 삼십이의 반이니까 삼십이 나누기 이 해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삼십이 엔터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는 이거의 반이니까, 그쵸? 육 나누기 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horizontal 구속 조건으로 이 선분하고 이 여기가 일치하게 해주시면 이렇게 완전 구속이 되겠죠. 그래서 피니시 스케치 해주시고요. 홈 시점으로 해주시고요. Extrude. 자, 우선은 전체 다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하고 여기 symmetric으로 direction 해주시고요. 전체 길이 삼십오죠. 삼십오 해주시고 엔터. 자, 그리고 다시 extrude 해주시고요. 자, 여기 부분 보면 손잡이 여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여기를 수정하러 다시 타임라인에서 오른쪽 우클릭 하시고요. Edit Sketch를 하시고 여기에서 라인을 좀 추가로 그려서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단축키 D 눌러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여기는 사라고 돼 있죠. 그래서 사 엔터 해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여기 같은 치수니까 이렇게 파생 치수 해주시고요. 다시 피니시 해주시고요. 이제 extrude 다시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프로파일, 그다음에 여기, 여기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요. Symmetric 해주시고요. 전체 길이 해주시고 여기서부터 여기는 여기 여기 간격들이 다 사니까 전체 삼십오 빼기 사 빼기 사, 그쵸? 해주시면 되죠. 자, 그리고 스케치를 감춰 주시고요. 요 안쪽이 보면 다 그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네요. 알 삼으로 되어 있으니까 필렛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하나 가까이 되면 이렇게 선이 보여요. 셋, 그래서 넷, 넷, 그 다음에 다섯, 여섯, 일곱, 엣지만 선택되게 해주시고요. 삼 해주시고 이렇게 엔터 쳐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파트 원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파트 투, 이제 component 투를 활성화시켜 주시고요. Create Sketch, 엑스와이 plane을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가 링크가 되는 것이니까 이걸 기준으로 해야겠죠. 자, 파트 투 단축키 C 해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십 해주시면 되죠. 자, 여기 음, 파트 투를 그릴 때 잘 보셔야 되는 게, 보시면 이 원의 원점서부터 여기 끝 꼭지점까지가 구고요. 또 여기서부터 여 끝 꼭지점이가 구입니다. 그러면 반지름 구인 원을 그린 후에 이렇게 이 선분을 잘라주는 게, 잘라주거나 이렇게 그려주는 게 훨씬 빠르겠죠. 각도랑 해주는 게. 그래서 단축키 C 해주시고요.
이렇게 그 도면을 보고 임의로 추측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해주시고요. 치수선은 좀 정리를 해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이 도면과 마찬가지로 그림을 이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꼭지점이니까 그렇죠? 이렇게 하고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원점의 수평인 여기 부분이 보이죠? 그 다음에 이쪽도 원점하고 수평이에요. 그래서 라인을 그릴 때 그 부분을 이렇게 감안하고 그리면 조금 더 쉽겠죠. 그쵸? 그리고 여기서부터 음, 여기는 그쵸? 그냥 임의적으로 그리면 되고, 그쵸? 그리고 이렇게 이에스키 장 누르고요. 다시 라인 여기서부터 여기는 수평하고요. 그 다음이 여기서부터 여기도 그쵸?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지나가고 그쵸? 여기랑 비슷하고 그 다음이 여기가 또 맞고 그리고 일치. 자, 여기가 틀렸는데요. 여기에 와야겠죠. 여기 가운데. 네, 이렇게 해주시면 좀 빨리 좀 더 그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축키 T 눌러주셔서 여기서부터 여 꼭지점까지가 구 맞죠? 네, 이렇게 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단축키 D 눌러주시고 각도가 백삼십오, 백삼십오죠. 네, 그리고 여기 horizontal vertical 구속 조건으로 원점하고 여기, 그리고 여기는 지금 사실 안 해도 돼요. 왜냐면 정 가운데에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경고가 에러가 뜨죠. 자, 그리고요. 이퀄 구속 조건으로 이 선분, 이 선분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랑 또 여기랑 다 길이가 같겠죠. 그래서 이거랑 또 같고요. 또 여기랑 여기랑 같겠죠. 그리고 또 여기랑 여기랑 같게 되죠. 그쵸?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단축키 T 해주시고 여기 각도는 여기랑 같죠. 그래서 엔터.
그리고 여기, 여기. 자, 여기는 자동으로 됐죠. 네. 네, 이퀄 구속 조건 여기와 여기도 같죠. 자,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다 같은 길이로 완료가 되고요. Finish 스케치 해주시고요. Extrude 선택해 주시고요. 먼저 링크를 하겠습니다. Symmetric으로 해주시고요. 전체 길이로 해주시고요. 전체 길이가 삼십오죠. 그리고 엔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Extrude 해주시고요. 이걸 선택해 주시고 Symmetric 해주시고요. 이십칠 해주시고 오케이 버튼 눌러줄게요. 실제로 시험에서는 아마 여기가 임의의 숫자, 이 원의 지름이 임의의 치수일 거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가 임의의 치수일 겁니다. 그래야 이제 공차가 다서 겹쳐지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럴 거고요. 그래서 스케치 감춰주시고요. 상위 component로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됐고요. 상위 component에서 공차를 줄게요. 파트 원을 감춰주시고요. 여기 Press pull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자, 이렇게 보시면 오토매틱, 오토매틱일 때는 기존 치수에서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된 부분은 또 선택이 안 돼요. 그래서 이럴 때 New Offset으로 해주시고요. 다시 여기, 여기, 그리고 이 원하고 밑에 면까지 해서 마이너스 영 점 오 해서 오류가 없이 선택될 수 있도록 New Offset으로 타입을 꼭 정해주시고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다시 파트 원을 이렇게 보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파트 원, component 원을 그라운드로 고정시키고요. 사실 이미 조립되어 있는 상태이라서 꼭 구동용으로는 안 해도 되긴 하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투, 파트 원을 선택해 주시고요. Revolve로 해서 여기 해서 오케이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아, 이 수험번호를 안 새겼죠. 그러면 이렇게 타임라인을 이동을 하시고요. 파트 이를 활성화시켜 주시고요. Create Sketch 선택해 주시고 이쪽 면을 선택하면 되죠. 그리고 Create에서 텍스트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에 한번 수험번호는 그냥 항상 저는 영, 이로 할 거고요. 너무 커서 한 칠 정도 주겠습니다. Bold 해주시고요. 가운데쯤에 이렇게 배치해 주시고 OK 해주시고요. Finish 해주시고요. Extrude 숫자 선택하고 마이너스 일만큼 새겨주시고요. 네, 다시 상위 component로 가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네, 완료가 됐습니다. 네, 이것으로 예상문제 열다섯 번째 시간을 마치고요. 또 여덟 개 파일도 저장을 해보시고 실기 시험 보는 것처럼 다시 시간을 재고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